아, 잠깐만. 제발. 살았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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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고맙따구농. 고맙따구농 드가자.
나링. 갑시다. 출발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씨, 좆됐다. 아, 아니, 다이크 썼잖아. 아, 에바지. 아, 죽었어. 아, 죽었다. 아씨, 에바지. 아. 갑니다. 아, 죽었어. 아, 왜 이렇게 빡센 거야? <laughs> 뭐, 나 뭐 안 썼나? 갈게요. 아, 왜 이렇게 힘든 거야? <laughs> 아, 아, 으. 와, 진짜 미치겠네. 갑시다. 네. 나 어떻게 살았지? 아, 왜 죽어? 으아! 와, 에반데? 아, 진짜 너무 무서운데, 진짜로. 아, 아! 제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제발. 제발. 아, 네. 아, 진짜, 제발요. 네. 박았어요. 제발. 아, 진짜 제발. 아, 존나 피해 다니고 있어, 진짜로. 저 섬멸이요? 아, 으아, 제발. 어, 안 돼. 살았다. 와, 시볼.
아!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 아, 잠깐만. 제발. 살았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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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깼다. 와. 와, 진짜. 와. 아, 진짜 너무. 와, 말이 되나. 아, 와. 너무 힘들어, 진짜. 아니, 손 떨려서 아무것도 못했어, 지금. 나 드라템 스위칭할 때 돌돌돌 떨면서 했어. 와, 노란다.
이걸로 마무리할까? 어쩌라. 이야.
<laughs>